이번 시간에는 그 앞서 배운 대로 좀 더 디테일하게 반도체 장비 쪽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또 잔뼈가 굵으시고 실력이 있으신 심영근 수석 컨설턴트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영림원소프트랩의 프로젝트 산업팀 심영근이라고 합니다.
네, 반도체 쪽 무거운 분야를 담당하셨네요.
예. 예, 제가 원래 좀 힘이 좋아서 이쪽을 영림원에서 계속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 믿고 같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반도체 산업에 대한 산업의 이해부터 한번 보시죠. 반도체 장비 산업의 특징은 수주 산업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제 수주 산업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프로젝트를 운영한다는 얘기고요. 프로젝트의 특징은 한정된 기간 내에 한정된 뭐 자원, 인적 자원도 그렇고요, 뭐 예산도 그렇겠죠. 자원을 가지고 그 임무를 완성하는 그런 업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하나의 이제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자재 인력 관리가 쉽지가 않고, 프로젝트별 원가를 우선 시스템이 없으면 프로젝트별 원가를 산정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사업과 시장 상황이 반도체 장비에 대한 투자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제조 산업에 대한 의존성이 굉장히 높은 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 첨단 산업의 성장 동력이 되는 사업으로 매김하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 장비마다 다르지만 뭐 한 3년에서 5년마다 새로운 장비로 교체하기 때문에 뭐 장비 업체라고 해서 한번 납품을 하고 셋업한다고 해서 오더가 없는 것이 아니고 계속 반도체에 대한 기술이 발전을 하기 때문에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새로운 장비를 만들고 납품하는 그런 사이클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우선은 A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이 업체는 대한민국에서 반도체 장비라고 하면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업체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리고 규모는 뭐 한 2,500억에서 뭐 잘 될 때는 5천억까지 가는 그렇게 매출을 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쓰시던 시스템은 외산 SAP ERP를 쓰고 있었고요. 그리고 뭐 구축 기간은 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저희가 가장 중점을 뒀던 거는 기존에 세계에서 뭐 제일 좋다는 SAP ERP를 쓰고 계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같이 경쟁을 하면서 어떻게 뛰어넘을까라고 하는 그런 중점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축 사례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SAP도 다시 저희랑 경쟁을 해서 이렇게 제안을 했었는데, 우선 근데 도입 비용을 보시면은 요 외산 ERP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지 관리 비용이 좀 높고요. 그리고 추가 개발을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이제 표준화를 계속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자재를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잉여 재고에 대한 활용 방안, 우리 그래야 재료비에 대한 원가를 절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이슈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PLM 연계를 통해서 프로젝트 BOM을 어떻게 표준화 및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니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매 물류 효율화를 위해서 SCM에 대한 시스템도 고도화를 해야겠다는 그런 요구사항도 있었고, 그다음에 경영 목표 달성을 위해서 사업 계획하고 예산 관리에 대한 부분도 시스템으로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